아버지와 아들의 나이의 차는 26살이고 7년 후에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의 두 배보다 5살이 더 많아진다고 한다. 현재 아버지의 나이를 구하시오.
현재, 그 다음에 7년 후. 문제 조건이 나오면 그 조건들을 내가 알아보기 쉽게 만들어놔요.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의 나이의 2배보다. 7년 후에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의 나이보다 막 어쩌고 저쩌고 해서 내가 구해야 될 게 현재 아버지의 나이지. 자, 첫 번째. 문제를 읽자마자 봐야 되는 건 뭐라고?
구할.
구하는 거. 현재 아버지의 나이. 이게 내가 구해야 되는 거야. 그래서 그거를 X라고 놨어. 두 번째 생각해야 될 게 뭐라고? 문제에 어떤 조건들이 나왔느냐. 그걸 뚝딱뚝딱 생각해 보는데 아버지의 나이를 X라고 놓는다면 아들의 나이하고의 차이가 26이다. 그럼 이제 아들의 나이를 아버지의 나이 X로 표현할 수 있겠는데 어떻게 쓸 수 있을까? 아버지의 나이에서 얼마만큼을 빼면?
22.
그렇지. 아들의 나이는 아버지의 나이에서 26살만큼 빼면 아들의 나이가 되겠구나. 자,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단 식을 만들었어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, 아까 얘기했지만 조건을 계속해서 내가 풀 수 있는 식으로 만들어 봐야 돼. 내가 배우거나 내가 아는 내용을 통해서. 7년 후에 뭐가 어떻게 된대? 7년 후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의 나이. 7년 후 아버지의 나이는 어떻게 될까?
아들의 나이의 두 배보다 5살이 더 많아진다고.
그래. 그러면 두 배보다 5살이 더 많아지는 그 식을 만들기 전에 7년 후에 아버지의 나이는 x에다가 얼마만큼?
7.
7만큼 더해지겠네. 7년 후에 아들의 나이는 어떻게 될까? 7년 후에 아들의 나이는?
X 마이너스 26 더하기 7.
그렇지. 자, 그러면 요거를 7년 후에 나와 있는 아버지의 나이와 아들의 나이 각각을 정리하면 x 플러스 7, 얘는 x 마이너스 얼마? 그렇지, 마이너스 19. 자, 이제 문제의 조건에 나와 있었던 걸 적용하는 거야. 아버지의 나이는 7년 후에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의 나이의 2배보다, 그러니까 어디에 2배 해줘야 돼? 아버지, 아들, 아들. 2배보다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의 나이의 2배보다 몇 살이 더 많대?
5.
5 어디다 더해줘야 돼? 그래서 이 둘이 어떻게 된다고?
같아요.
같아진다. X 플러스 7은 분배 불러.
2x 마이너스 38 더하기 5.
자, 방정식 풀어.